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에스겔 18장 30절에서 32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1175쪽입니다. 에스겔 18장 30절에서 32절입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국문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죄악이 너희를 패망케 아니하리라. 너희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죽는 자의 죽는 것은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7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4쪽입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전에는 대강절이란 말도 썼는데 요즘 대림절이란 말로 이렇게 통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대림절 첫째 주일을 맞았습니다. 이 절기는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오시는 예수님을 반갑게 바르게 잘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 직전에 세례 요한이 한 발 먼저 와서 주의 길을 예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도로 공사를 했습니까? 아닙니다. 환영을 위한 예산을 마련했습니까? 아닙니다. 메시아 영접 준비위원회를 만들었습니까? 아닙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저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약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 베푸는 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무슨 뜻입니까? 회개하여 영적으로 밝아진 안목이라야 메시아를 메시아로 분별하여 알고 따르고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구약 본문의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범죄한 결과 나라가 망하고 쓸만한 가문이나 인재는 모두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발강가 황량한 땅에 내던지면서 알아서 살든지 죽든지 하라고 했는데 거기까지 가서 그렇게 수모를 겪으면서도 회개할 줄 모르는 동포들을 향해 에스겔 선지자가 안타깝게 깨우치는 말씀이 구약 본문입니다. 특히 30절 하반절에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죄악이 너희를 패망케 아니하리라. 죄가 사람을 패망하게 하는데 거기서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31절과 32절에 너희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죽는 자의 죽는 것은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하나님은 살려주시는 분이지 죽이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회개해야 복받습니다. 회개해야 문제가 해결됩니다. 회개부터 해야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철저한 회개로 모든 죄에서 떠나는 결단과 실천을 말씀하는 겁니다. 만일 이때 이스라엘 백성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여 진심으로 뜨겁게 회개했더라면 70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동안 포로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의 신약 본문 말씀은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입을 열어 처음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알 수 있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그 말씀부터 하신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려운 문제가 다 죄 때문만은 아닐 수 있지만, 그러나 죄가 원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 세상사 모든 문제를 파고 파고 들어가 보면 언제나 어김없이 그 뿌리의 뿌리는 죄입니다. 여기서 온갖 범죄가 나옵니다. 거짓말, 불공평, 교만, 불순종, 욕심, 복수심, 혈기, 방탕, 타락, 다 죄에서부터 파생된 것들이에요. 회개의 첫걸음은 시인하는 겁니다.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흔히 여간 인정하려 들지 않고 변명하고 전가하고 핑계대며 피해가려고 합니다. 오죽하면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는 속담이 생겨났고 지금도 상당한 설득력을 지닌 채 회자되고 있겠습니까? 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처녀가 아기를 낳아도 할 말이 있다는 겁니다. 뭐라고 하느냐? 엄마는 여러 낳고 나는 하나 낳는데 그런다고. 이해가 됩니까? 설득이 됩니까? 호소력이 있습니까? 나의 잘못, 나의 허물, 나의 실수, 나의 죄를 솔직히 시인 인정하십시오. 죄를 죄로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죄와 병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어떤 가정에서 아버지가 아무래도 신관이 좀 달라지고 좀 이상해져요. 아버지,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시죠. 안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내 몸은 내가 한다. 안 가는 거예요. 또 얼마 지나 보니까 점점 더 이상해요. 아무래도 이건 병이다. 그래서 자꾸 모시고 가려고 했더니 무슨 소리냐? 내가 50여 년을 써온 내 몸인데 나보다 더 잘 아는 사람이 어디 있단 말이냐? 그리고는 안 가는 거예요. 자기 몸을 압니까? 모릅니다.
내가 그런 병에 걸릴 줄은 꿈에도 몰랐다는 사람을 여러 만나봤어요. 무슨 예고하고 그런 병이 옵니까? 예약하고 오는 것 있습니까? 병은 빨리 발견해서 초기에 치료하면 쉽습니다. 그래서 고생도 덜하고 비용도 덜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그런데 병을 키워놓고 보면 대수술을 하느라고 본인 고생, 가족 고생, 고생 고생하고요. 비용도 많이 들고 기간도 얼마나 여러 달 걸려서 회복하는 데 힘들고. 그러고도 다 치료되었으니 이제부터는 무병장수하리라는 보장도 없지 않습니까? 죄도 맑은 심령이면 작은 것이라도 즉시 깨달아 바로바로 회개하고 정리하면 쉽지만 켜켜이 쌓여 죄덩어리가 돼버리면, 즉 신앙 양심이 화인 맞은 정도가 되고 보면 큰 잘못을 하고도 죄책감도 없고 양심의 찔림도 없이 거기서 허우적거리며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마는 겁니다. 병에는 흔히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콕콕 쑤십니다. 어디가 뜨끔뜨끔합니다. 어디가 무주룩합니다. 그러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때 바로 병원에 가서 잘 진단받고 치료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도무지 아무런 증상이 없으면 본인도 모르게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찬송하면서 기도하면서 뿐만 아니라 시청각적 자극이 있기 마련입니다. 눈에 들어오는 수많은 경치와 현상과 광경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그냥 지나쳤는데 아, 맞아. 그걸 보면서 깨닫고 그걸 보면서 느끼고 그걸 보면서 자극을 받고 수없이 들려오는 온갖 소리를 들으면서 또는 가슴으로 느끼도록 하나님은 진단하라는 신호를 보내주십니다. 보아도 볼 수 없고 들어도 안 들리고 가슴은 차고 단단하여 느낌이 없다면 이미 굳어진 무감각의 마비 상태와 뭐가 다르겠습니까? 육신이 마비되면 구데기가 생겨도 몰라요. 영이 마비되면 그 다음에는 죽을 죄를 져놓고도 가슴 아파할 줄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옛날에는 그래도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내가 잘 믿고 막 그랬더랬는데, 이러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의 구약 본문 바로 앞에 26절과 27절에 만일 의인이 그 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인하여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인하여 죽은 것이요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법과 의를 행하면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 전에 세상 없이 잘했다 하더라도 지금 죄를 짓고 깨닫지 못하고 거기서 허우적대면 그걸로 죽는다는 거예요. 그걸로 심판받는다는 것이고, 혹 옛날에 잘못한 것이 많다 하더라도 지금 돌이키고 회개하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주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옛날을 회고하기보다 미래를 아름답게 건설하십시오. 여기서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회개를 모르고 하고 싶어도 잘 안 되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회개의 영을 사모할 일입니다. 무뎌진 내 마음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나도 누구같이 뜨거운 눈물의 회개를 하고 새하늘과 새 땅을 만나는 은혜를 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신다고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해 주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면서 응답하시겠습니까? 또 하나는 자기 죄를 가슴 아파하며 낱낱이 자복하는 겁니다. 회개의 아픔이 없으면 회개일 수 없습니다. 바로 내 죄 때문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참혹한 고난당하신 것까지 생각하면 어떻게 아픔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아픔이 없이 건성으로 하는 회개는 회개가 아닙니다. 하나님, 먹고 살다 보니 뭐 다 그랬습니다. 저만 그럽니까? 누구도 그러고 누구도 그러고 누구도 그러는데 다 세상 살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건 회개가 아니에요. 왜? 아픔이 없으니까. 죄는 올무입니다. 그래서 죄가 죄를 낳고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듭니다. 또 죄 가운데서 떠나가지 못하도록 온갖 방법으로 옥죄어 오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대로 죄 짓지 말고 죄를 지었으면 서둘러 빨리 회개하여 죄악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죄를 이기는 것은 회개와 십자가의 보혈뿐입니다. 다른 방법은 전혀 없어요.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우린 찬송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죄의 선언을 들으십시오. 사죄의 은혜를 받아보십시오. 얼마나 통쾌하고 자유롭고 날아갈 듯이 가벼워지는지. 사람에게도 좀 사과도 좀 하고 용서도 받고 그래야 편하지 않습니까? 탈무드에 보면 이런 문답이 나옵니다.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이 어디냐? 어디겠어요? 많이 안 다녀봐서 잘 몰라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모범 답안은 그렇습니다. 회개한 사람이 있는 곳, 거기가 제일 아름답답니다. 왜? 깨끗하니까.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뉴욕에 살고 있는 어느 가족에서 남매가 있었어요. 누나하고 여동생 둘 다 초등학교를 다니는데 방학이 다가옵니다. 이 방학을 하면 시골 할머니 댁에 간다. 할머니는 다 좋잖아요. 나쁜 할머니 보셨어요? 손주들에게 있어서 할머니는 다 좋잖아요. 자, 할머니네 가면 얼마나 좋을까. 넓은 땅에 그냥 뭐 마음껏 뒹굴고 놀고 막 그러자 하면서 막 기대하고는 가는 거예요. 시골길을 가니까 넓은 들판이 나오고 호수가 나오고 얼마나 좋아요. 차에 내려서 할머니네 들어갔더니 할머니 하고 막 안겼어요. 얼마나 반가워하는지 할머니가 너희들 주려고 내가 무슨 잼도 만들고 뭣도 만들고 뭣들 만들어 놓았느니라, 나 맛있게 먹어라 뭐 하면서 막 얼마나 반갑게 맞아주는지 몰라요. 그래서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점심을 맛있게 먹고요. 그리고 이제 나갔어요. 근데 이 동생은 새총을 만들어 가지고 왔거든. 그래서 그 넓은 땅에 나무도 많은데 내가 새를 잡으리라. 그런데 아무리 쏴도 맞아야지요. 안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 잘 맞습니까? 아무리 쏴도 안 맞는데 마침 거기 거위가 한 마리 있는데, 아, 이거는 크거든. 가깝거든. 옳거니 하고 딱 쐈는데 머리를 탁 정통으로 맞더니 팩 하고 죽어버렸어요. 그러고 나니 아이고 큰일 났네. 할머니가 얼마나 사랑하는 거위인데. 그러고 보니까 아무도 못 봤어요. 옳거니. 그래서 거위를 질질질질 끌어다가 저 광에서 삽이랑 갖다 땅을 파고 묻고 탁 해놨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놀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어요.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녁 때가 되니까 얘들아 밥 먹자. 할머니가 밥을 차려놓고요. 그리고는 야 이거 봐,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그러면서 하는데 아이고 할머니를 볼 수가 없어. 밥맛도 하나도 없고 누나는 뭐 할머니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잘저잘 하는데 뭐 말도 못하겠고 간신히 어떻게 어떻게 먹었는지. 그런데 할머니가 그럽니다. 예, 설거지는 너희들이 하거라 그러면서 들어갔어요. 제 방으로 가려고 그랬더니 야 이리 와. 누나가 부르는 거예요. 왜? 설거지 누나가 하는 거잖아. 그랬더니 나는 봤다. 뭘? 너 아까 거위. 아이고 들켰네. 꼼짝 못하고 이제 갔어요. 그랬더니 누나가 설거지 하면서 너 이거 그릇 닦아서 여기다 놓고 이 그릇 닦아서 여기다 놓고 어우 막 그래 꼼짝 못하고 이제 한참 하는 거예요. 제 방으로 들어갔는데요. 잠이 와야지요.
아, 이게 지옥이 따로 없어요. 잠도 안 오지요. 밥맛도 없었지요. 이제 앞으로 할머니를 어떻게 보며 이 방학, 긴긴 방학 동안 여기서 무슨 수로 지내나 싶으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밤을 꼬닥 세우고는 아침이 됐습니다. 야, 밥 먹자. 할머니가 또 밥을 만들어서 주고 맛있게 먹으라고 그러는데 누나는 뭐 조잘조잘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아이고 할머니 볼 수도 없고요. 할머니 들어가셨습니다. 이리 와. 꼼짝 못하고 끌려갔어요. 이번에는 누나는 또 가만히 있네. 물에 손도 안 넣고, 야, 이거 해. 이거 닦어. 이거 주워. 요건 요리로 놔. 아, 저는 꼼짝도 안 하고 그냥 있는 대로 시켜 먹는데 꼼짝 못하고 그냥 하는 거예요. 점심 때도 그랬지요. 저녁 때도 그랬지요. 야, 큰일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녁 먹고 설거지를 다 하고 제 방에 들어갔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할머니 방을 놓고 하고 문을 열어보니까 할머니는 이렇게 안경을 내리고 성경을 읽고 있어요. 무조건 할머니 품에 뛰어들어서 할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할머니가 꼭 안아주시면서 그럽니다. 내가 다 알고 있었다. 거위가 뭐 대수겠니? 내가 다시 사오면 되지. 우리 금쪽 같은 손주 내 새끼인데 걱정하지 말어. 아, 그러면서 할머니가 위로해 주는데 얼마나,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엉엉 울고는 할머니 볼을 비비고 그러고 나왔어요. 아, 그러고 보니 그때 가서 배가 고프네. 그래서 냉장고에 있는 거 죄 꺼내 먹고 그러고 잠을 자니까 얼마나 잠이 잘 오는지. 어젯밤에 잠도 못 잤겠다. 다리 쭉 보고 잘 잤어요. 아침이 됐습니다. 이제는 할머니하고 뭐 조잘조잘 얘기도 막 하고 밥을 다 먹었는데 벗고 일어나는데 가는 거예요. 어? 너 이리 와. 안 가! 너 할머니한테 일른다? 일러도 좋아! <laughs> 어? 정말 일른다? 나는 어젯밤에 할머니한테 용서받았단 말이야. 큰 소리 뻥뻥 치는 거예요. 그리고는 들로 나가서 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강아지하고 놀고 얼마나 재밌게 방학을 보냈는지 몰라요. 죄는 올무입니다. 죄는 점점 더 깊이 끌고 들어갑니다. 죄에서는 자유를 얻는 방법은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더러운 심령에 예수께서 오시겠습니까? 더러운 곳에는 벌도 나비도 안 가는 법인데 예수님이 어떻게 오시겠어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태산같이 많은 죄를 낱낱이 통회 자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다 고함으로 사죄의 선언을 들어 자유하고 날아갈 듯한 몸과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시는 예수님을 회개한 심령으로 흰옷 입고 맞이하도록 예비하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청결한 마음, 청결한 심령을 준비해서 주님을 넉넉히 맞이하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